아니 언니 그냥 보기만. 손, 손, 옳지. 코, 코, 초롱이 코, 코, 코 주세요. 코, 옳지. 하이파이브, 옳지. 하이파이브, 옳지. <laughs> 손, 엎드려. 어, 화가 약간 났는데? 화낸 거 아니지, 초롱아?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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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코, 코, 초롱이 코, 코, 코 주세요. 코, 옳지. 하이파이브, 옳지. 하이파이브, 옳지. <laughs> 손, 엎드려. 어, 화가 약간 났는데? 화낸 거 아니지, 초롱아? 손, 손, 손. 초롱이 손 주세요. 손. 아, 더는 못 줘, 이제? 손. 어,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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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까? 손. 줄게. 응, 초롱이 먹어. 옳지. 아니야, 먹어. 언니가 그냥 보기만. 아니야, 언니 그냥 보기만. 아니. <laughs> 맛있게 먹어. 안녕. 어, 먹어. 나 안초롱 개껌 절대 지켜.